저희는 친자매고요. 제가 언니고 얘가 동생이에요.
옷 가지고 싸우는 거는 많았고 나이 들면서는 점점 더 진짜 친한 친구보다 더 친한 그런 사이로 지내고 있어요.
것은 영원한 인생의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.
믿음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저희가 둘 다 사업을 하다 보니까 사업적인 얘기도 많이 나누고 있어요. 가보고 싶었던 카페 가서 뭐 사진 찍고도 많이 놀고 앞으로 싶은 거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선입견을 갖고 저를 대한다던가 그럴 때 많이 실망을 느끼는 것 같아요.
네, 평생 동반자로 살고 싶어요. <laughs>
네, 가족이라고 생각해요. 그냥 모든 힘의 기본이 되는 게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서.
중요한 첫걸음인 것 같아요.